천구백팔십 년 십일월 이십구일 새벽 두 시경 가나가와현 가와사키시 타카츠구의 주택에서 사십 대의 부부가 살해당한 채 발견되었습니다. 피해자들은 모두 둔기에 머리를 맞아 숨졌고 천장이 피투성이었으며 피해자들의 두개골이 산산조각 났고 특히 부인의 시신은 뇌수까지 사건 현장 일대에 튀어있는 끔찍한 상태였습니다. 이것 때문에 수사하던 경찰들도 경악할 정도였죠. 당초 경찰에는 강도 사건으로 신고가 접수되었으나 사건 발생 다음 날인 십일월 삼십일 범인이 체포되었는데 범인의 정체는 피해자 부부의 차남인 재수생 이치류 노부야였습니다. 이치류는 범행 직후 흉기로 사용한 금속 배트에 피를 씻어내고 피가 묻은 옷을 숨기는 등 증거를 은닉한 뒤 날이 밝은 후 경찰에 신고하면서 집에 강도가 들어와 부모를 살해했다고 증언했지만 범행 다음 날 이치류의 행실을 수상하게 여긴 친척의 추궁 끝에 자신이 진범이라고 시인했으며 친척의 신고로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체포된 이치류는 경찰 조사에서 범행 일체를 인정하고 범행 동기를 구체적으로 진술했습니다. 이치류 노부야의 부친은 도쿄대학 경제학부를 졸업한 후 아사히 글래스 도쿄지점에서 근무했으며 모친은 야마구치현의 유명 주가의 딸이었고 형도 와세다 대학 공학부를 졸업하고 상장기업에 입사한 엘리트 집안이었습니다. 모친의 증언에 따르면 이치류는 어릴 때부터 야구에 재능이 있었고 이른바 손이 안 가는 아이였다고 합니다. 이치류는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그럭저럭 나쁘지 않은 성적을 유지했으나 고등학교에 입학하면서 성적이 점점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여기에는 이치류가 자신이 진학한 사립카이조 고등학교에 대해 수준 낮은 학교라고 인식하고 있었던 것도 한 원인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이치류는 천구백칠십구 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와세다대학을 비롯해 조치대학, 주오대학, 세이조대학, 메이지가쿠인대학 등의 사립대학 수험에 응시했으나 모두 실패하고 예비교에 다녔지만 성적은 좀처럼 오르지 않았습니다. 이듬해인 천구백팔십 년 와세다, 리쿄대학, 니혼대학, 호세이대학에 응시했으나 이마저도 모두 실패하고 말았죠. 이렇게 되자 엄격한 성격이었던 부친은 그에게 대학 입시를 포기하라며 질책했으나 형과 모친이 부친을 겨우 설득해서 재수를 허락받았습니다. 이 무렵부터 이치류의 심리적 부담은 점점 심해졌고 여기에서 오는 스트레스로 인해 술에 절어 지내거나 부친의 현금 카드를 훔쳐 돈을 인출해서 영화관이나 파친코, 카페에서 시간을 보내는 날이 점점 늘어갔습니다. 사건 발생 전날인 십일월 이십팔일 밤 열한 시경 술에 취해 귀가한 부친은 이치류가 자신의 현금 카드를 훔쳐 돈을 인출한 사실을 알고 격분하여 이 층 방에서 술을 마시던 이치류에게 대학 한 군데도 제대로 붙지 못하는 주제에 이게 무슨 꼬라지냐. 너 같은 도둑놈은 집에 둘 수 없으니 나가라며 그를 심하게 꾸짖고 걷어차기까지 했으며 그동안 이치류의 편을 들어주던 모친도 실망하여 냉담한 태도를 취했습니다. 부모의 태도에 큰 상처를 받은 이치류는 결국 무서운 선택을 합니다. 약 세 시간 후 이치류는 집에 있던 위스키 반병을 마신 다음 만취한 상태로 평소에 애용하던 금속 배트를 가지고 부모의 방으로 가서 잠을 자던 부모를 금속 배트로 내려쳐 잔인하게 살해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요코하마 지방법원에서 열린 일 심 재판에서 검찰 측은 징역 십팔 년을 구형했지만 재판부는 부모의 꾸지람이 범행 동기가 된 것은 기본적으로 피고인의 잘못임을 인정하면서도 피고인에게 전과나 비행 이력이 없고 선천적으로 정신적인 발달장애가 있음에 더해 사건 당시의 음주로 사리판단 능력이 저하된 상태에서 벌어진 우발적 범행이라는 점, 체포된 후 범행을 인정하고 반성했다는 점에서 갱생의 여지가 있다고 판단하여 징역 십삼 년으로 감형했습니다. 피고 측은 항소하지 않아 그대로 유죄가 확정되었고 이치류 노부야는 치바 형무소에서 십삼 년 동안 복역한 후 천구백구십칠 년에 만기 출소했습니다. 교도관의 증언에 따르면 교도소에서 복역할 때 이치류는 별다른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지만 그가 야구방망이로 살인을 저질러서 교도소로 들어갔는데 운동시간에 막대기로 야구 연습을 자주 한 점 때문에 다른 수감자들에게선 경계의 대상이 되어 따돌림을 당했다고 합니다. 현재 이치류 노부야의 근황은 알 수 없지만 그가 지인을 통해 쓴 일기를 주었고 지인이 이를 밝혔는데 일기에 따르면 저지른 범죄로 인해 심적으로 큰 고통을 받고 있으며 사건이 발생한 지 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자신의 범죄를 크게 후회한다고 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범인의 형과 유족들이 큰 충격을 받았으며 당시 일본 전역에 큰 충격을 일으킨 사건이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당시 일본에서 사회 문제로도 비화되었던 입시 전쟁에서 촉발되었다고 보는 의견이 있습니다. 이치류의 학력 컴플렉스, 즉 명문대학 출신의 부친과 형에 대한 열등감과 가족 간의 소통 부재가 원인이라는 견해도 있으며 대입 수험에 따르는 열등감과 정신적인 한계에서 오는 무력감을 범행 동기로 보는 해석도 있습니다.